네, 안녕하세요. 해피프리즘스톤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유튜브를 처음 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계정이 3개나 있거든요. 하나는 심이사랑이고, 하나는 동생심이고, 하나는 이거 해피프리즘스톤입니다. 제가 이걸 공지를 하려고 했는데요. 공지가 처음이라서, 제가 이제 프리즘스톤만 찍으려고 이제 계정을 새로 하나 만들었어요. 방금 전에. 그래서 지금 올리려고 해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신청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 트렁크이에요. 그리고 자주 심이사랑이랑 심이동생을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있을 거예요. 네, 잠깐만요. 네, 제가 이거 기념으로 스톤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소개를 할게요. 제가 아직 name을 아직 안 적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들어 올려야 되겠다. 제가 탁자에서 하는 거라. 죄송합니다. 첫 시작이라서 <laughs> 처음부터 잘해야 돼요. 일단 제 메모리 패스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아이돌 데뷔 세트 메모리 패스입니다. 나중에 그 게임기가 사라진다고 해갖고 이제 별로 게임을 많이 하죠. 제가 게임 하는 영상도 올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그때 심이사랑 때는 엄청 잘했거든요, 제가. 제가 아까 전에 일시정지를 한 이유는 이게 제가 좀 이때 지워야 돼요. 확실히 미니넷 트렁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 집에는 파일이 있어요. 파일도 제가 나중에 올릴게요. 그건 동생 거라서 약간 별로 없어요. 동생. 이제부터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언니 거 세트가 있어요. 이제 예은이 거랑 하나 모으면 돼요. 제가 다 고치고 올게요. 네, 제가 엄청 잘 떨어져서 이제 사이즈가 별로 없어요. 제가 그냥 이거 유튜브 활동을 첫 시작으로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디어크라운 거예요. 디어크라운. 디어크라운 거이고 스타 알다시피 거의 다 있는 거 레인보우 브로치입니다. 그리고 오늘따라 스톤이 좀 많은 것 같네요. 원래 1단은 여기 1단은 차밍 스톤을 넣어야 하는 곳이래요. 여기선 잘 안 보이죠? 좀 들게요. 팝입니다. 이거는 세븐스, 아라미 세븐스 코디. 오늘따라 말이 잘 안 나오네. 이건 노멀이에요. 1기 세븐스. 네, 드디어 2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2단. 왜냐면요, 아까 1단처럼 계속 그러지는 않거든요. 약간 쿨하고 feminine은 레어가 없어요. 딱 feminine은 딱 하나가 있지만 쿨은 아예 없어요. 그 이음이 의상만 모으면 돼요. 제가 손톱을 잘라. 오늘따라 목소리가 더 작네요. 네, 시미사랑 때는 엄청 컸거든요. 구독자가 빨리 생겼으면 좋겠어요. 제가 시미사랑 지금 구독자가 몇십 명밖에 없거든요. 70명, 아, 80몇 명 되거든요. 프리즘스톤은 정말 유튜브의 발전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빨리 안 해서 죄송합니다. 이것도 세븐스 코디예요. 마찬가지로. 나루 평상복이고요. 제가 또 추천한 사람이 있어요. 심해신님 추천, 그리고 아무거나님 추천입니다. 아니면 하트님. 너무 손이 아프네요. 손이 아프.
요즘 따라 구독자 수가 별로 없는. 아휴, 좋아요수만 딱 3단? 이거는 요겨칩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건데 나루라고 적혀있고 인식이 가능합니다. 제 거는. 그냥 스티커 없는 스톤. 아니, 5원짜리 2개. 이거는 제 생일 때 받은 스톤인데. 그리고 이건 이렇게 돼 있어. 이건 4단이 아니에요. 그냥 종이 쪼가리 보여줘. 이게 일본 해외 거라서 일본어로 적혀져 있고, 이거는 창원 롯데마트에서 산 해피레인. 이렇게 뒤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제가 엄청 못 찍는 것 같아요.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난리 났다. 일단 이거를 이제 닫겠습니다. 이제 제가 공지는 다 마쳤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제 계정에 많이 놀러와 주세요. 바이바이. 안녕.